후회 없는 육아를 위해 박재연의 공감톡. 안녕하세요, 박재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태은입니다.
네, 태은쌤 반가워요.
네, 아, 그러네요.
네.
이번 주에 또 크리스마스가 있잖아요.
그러네요.
아, 네.
크리스마스. 정말 한때는 강남역을 누비면서 크리스마스에 캐롤송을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네, 네.
그런 적이 있었는데요.
<laughs> 그래요?
네.
지금은 어떠신데요?
네, 저는 지금은 몇 년째 교회에서 예배드리면서 보내고 있습니다.
음. 아,
<laughs> 네.
거듭나셨나 봐요. <laughs> 네, 네.
<laughs> 네, 사람의 진정한 변화는 신앙과 영성 안에서 가능하더라고요.
진짜 하면은, 네, 네, 와, 네.
네.
아, 워낙 또 외모도 출중하시니까 강남역에 이렇게 지나가면 이렇게 헌팅도 많이 들어오고.
네. <laughs>
<laughs>
아직 그런 기억이 없어요.
왜요, 왜요?
그런 기억이 없네요.
아, 어, 네네.
참 어릴 땐 크리스마스가 좋았던 것 같아요. 뭐 특별한 계획이 없더라도 친구들 만나고 또 뭐 이렇게 카페에 앉아서 커피만 마셔도 그죠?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사랑하는 사람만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캐롤송 막 나오면서 촛불 켜놓고, 네.
그렇죠. <laughs> 그렇죠. 오고 가는 선물 속에 <laughs> 싹 트는 사랑.
<laughs> 네. 싹 트는. 네, 그렇죠.
네. 제 친구 하나가 크리스마스 하면 아주 그냥 일을 가는 친구가 하나 있어요.
음, 음. 네. 오, 왜요, 왜요?
어릴 때 추억을 얘기하다가 자기가 어릴 때 크리스마스 때 그 산타 할아버지를 믿을 때 정말 이분 날 잠을 못 자고 너무 설레서 유치원 때였대요.
네. 어, 음, 음. 어, 네.
그런데 그 다음날 이제 딱 눈을 떴더니 정말 예쁜 상자가 있더래요.
음. 아,
그래서 아직도 생생하대요.
네.
너무너무 좋아서 그거를 거의 헐크처럼 거의 찢다시피 해가지고 딱 봤는데 그 안에 그림 한 자 없는 활자로 된 대백과사전 세트가 <laughs> 선물을 받은 거예요.
어, 네. 어. 아, 그림 한 점 없는.
그림도 없는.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막 너무 화가 나고 속상해서 울었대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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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더니 이제 부모님께서 선물을 받으면 감사하다고 해야지 왜 우냐고 그렇게 야단을 맞았던 기억이 있다는 거죠.
음, 음. 어, 선물이 아니라 정말 재앙이네요. 네.
그렇죠.
<laughs> 어, 어, 음, 어, 어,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가끔씩 교육 현장에서 해요. 우리는 왜 감정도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이 감정도 교육받는가.
아, 음, 네, 어,
보면 남자 아이들 같은 경우에 울면은요, 엄마들이 우리 어릴 때 뭐라 그랬어요? 남자 자식이 왜 우냐고.
땡 떨어질라.
어? 남자는 우는 거 아니라고. 울 일이 아니다.
네.
걔는 울 일이에요. 울 일이 아니다 그래요.
그쵸. 너무 기대했는데.
그런 것들이 참 씁쓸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아, 네.
그때부터 자기가 자기 기억으로는 이렇게 감정 같은 걸 잘 드러내지 않으려고 굉장히 애를 쓰면서 살았다고 얘기를 해준 적이 있어요.
음. 아, 네. 아, 너무 안타깝네요.
네네.
네.
뭐 선물에 대한 기대감이라든가 이제 그런 것도 가질 수 없는.
그렇죠.
네.
그 맞는 말이거든요. 사실 선물 받으면 감사하다고 해야 되는 게.
네, 네. 네. 그러니까.
예, 그런데 이 아이는 자기가 기대했던 게 없었기 때문에 너무 슬펐던 거예요.
<laughs> 아.
그 마음을 공감해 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러네요. 우리 선물로 백과사전은 하지 맙시다. 네.
<laughs> 네, 7살 아이한테.
이거 듣는, 그래요. 이거 듣는 엄마들은요, 좀 조그만 거라도 좀 재밌는 거, 좀 캐릭터 좀 그려져 있고, 재밌는 거 비싸지 않더라도, 네.
네, 네, 네,
좀 재밌게 문방구 가서 사서 넣었으면은 그래도 재밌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때만큼이라도 공부나 이런 것들을 조금 내려놓고 우리가, 네.
네. 네. 네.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우리 어릴 때 생각해 보자고요.
네.
<laughs>
혹시 이번 크리스마스 아들 선물 생각해 놓으셨어요?
예, 아주 구체적으로 받고 싶은 선물을 얘기를 하는데요.
음. <laughs> 그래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지금 고민 중이에요.
어. 아, 좀 <gasps> 어.
스포츠, 눈이 나쁜데, 시력이 나쁜데요. 안 좋다 보니까 이제 운동할 때 쓸 수 있는 스포츠 고글, 도수가 있는 농구나 이런 거 야구할 때 쓸 수 있는 걸 사달라고 하더라고요.
네. 야. 오, 야, 네.
그래서 지금 그것과 글러브 사이에서 고민하고 있어요.
음. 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네.
네, 네. 그렇죠.
<laughs> 네. 음.
저한테는 둘 중에 더 저렴한 것이 저한테는 좋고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제 그런 나이가 됐네요.
예, 그런 나이가 됐죠.
좋습니다. 네. 근데 선물은 받을 때도 좋지만 준비할 때가 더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네, 우리가 뭔가 해주려고 할 때 그 마음, 이 사람이 이걸 받고 얼마나 기뻐할까 하는, 네.
그쵸? 네, 네, 맞아요. 얼마 전 막 고를 때 막, 예.
근데 받고 별로 안 좋아하면 어떤 감정이 좀 드실 것 같으세요? <laughs>
<laughs> 감사해라고 해야지. 저도 <laughs> 그렇게 될 수도 있겠네요.
그쵸, 그쵸.
네.
이거를 내가 이렇게 준비했는데 감사할 줄도 모르고 인간이 덜 됐어요.
네. <laughs> 네.
가정교육을 못 받아서 그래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아, 이해가 좀 되기도 하네요.
네.
그러니까는 가족 간에.
가족 간에 기대가 클수록 실망도 크고요.
아, 네.
원망도 커지고 감사함은 줄어들고, 예, 그래서 우리가 갈등을 경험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오늘의 공감 팁이 바로 가족.
네, 바로 이럴 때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가족에게 어떻게 부탁하고 있는가입니다.
네. 아. 좋습니다. 네.
네.
이게 가족 소통에 대해서 두 분이 글을 올려주셨는데요.
네.
가족 소통 중에 가장 꼭 알아야 될 팁에 대해서 오늘 준비해 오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준비는 아니고 우리 항상 우리도 약간 즉흥적이잖아요. <laughs> 우리 솔직하게 방송해요.
아, 예.
<laughs> 네.
알겠어요. 네. <laughs> 네.
가족 소통에서 제가 제일 많은 것들을 경험하는 모습들은요. 또 저도 그런 것 같고요.
네.
종종 이게 부탁인지 강요인지 아주 모호하게 나가고, 예, 그리고 그 관계에 있어서 서로 상처를 주고 좀 비난하는 방식으로 자기 표현을 하게 되는 요 지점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그래요.
아. 네. 야.
네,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애매모호한 네.
그렇죠. 네. 우리가 가족들 사이에서 제일 흔하게 경험하게 되는 그 대화의 문제점이 뭐냐면 아무 말 안 하고 상대가 알아서 해주길 바라는 거예요.
아.
<laughs> 우리 이것은 폭력이라는 걸 먼저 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laughs> 무섭다. 아. 네.
물론 내가 아무 말 안 해도 저 사람이 그걸 알아서 해주면 너무 고맙죠.
음. 음. 음.
그런데 그렇게 하기는 또 상대한테 상당히 힘든 일이에요. 그것이.
네, 맞아요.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아이가 처음에 우리가 아기가 태어나면 어떻게 해요? 그냥 울기밖에 안 하잖아요.
네.
얼마나 답답했어요.
음.
엄마, 나 지금 뭐 우유 주세요. 엄마, 나 지금 기저귀에 똥 쌌어요.
음.
갈아주세요.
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음.
울면 기저귀 열어보지. 그쵸?
<laughs> 에.
뭐 얘가 옷이나 어딘 찔린 데는 없는지 옷 속에도 한번 보지.
뭐지?
이것도 저것도 입도 한번 두들겨보죠.
배고픈지 입도 한번 두드려 보죠.
그럼 애가 움직이니까.
예. 예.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 어때요? 그리고 계속 울어요.
아, 맞아요.
그것만큼 답답한 게 없어요.
네.
근데 어른이 돼도 마찬가지예요. 어른이 돼도요.
음.
아무 말 안 하고요.
예.
저를 한번 보세요.
어.
이렇게 인상을 팍 쓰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음.
뭔가 이상해요.
그게 인상 쓴 거예요?
그죠? <laughs> 뭔가 이상해서 무슨 일 있어?
<laughs> 네. 예, 예.
물어봐요. 아무 일 없어. 아무 일 없어 보여요?
아니야, 뭐, 그냥, 뭐,
응. 화난 것 같은데 화 안 났다고 몇 번을 얘기해. 나 지금 화난 거 아니야.
와, 와, 너무 자연스럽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제 삶이에요.
<laughs> 네.
<laughs> 그런데 이럴 때 내가 말을 해야 알아?
어, 음.
이 말만큼 무서운 말이 없는 거예요.
음.
네가 알아서 해봐. 내가 뭘 원하는지.
도대체 몇 번을 말해. 아, 무서워. 근데 연인들이 또 많이 그러잖아요. 그 남자들이 도대체 저 여자가 왜 화났는지 이제 그거 수수께끼 찾느라고 힘든데 비슷하네요.
연인들도 그렇죠. 네.
그쵸?
그렇죠. 그런데 연인은 제가 볼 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연인은요, 서로에게 에너지가 정말 집중되어 있는 퍼센테이지 자체가 높기 때문에 그 금방 찾아내기가 좀 쉽죠.
아, 네네. 아, 네네. 네네.
그런데 배우자라든가 부모 자녀 관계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결혼해서 아이가,
또 아이가 클수록 우리가 솔직하게 우리의 마음을 보면은요, 우리가 아이들한테 받고 싶을 때가 되게 많아요.
네. 네. 어, 네.
그쵸? 엄마, 엄마 물 떠다 줄까?
음.
이렇게만 얘기해도 우리가 얼마나 행복해요.
<gasps> 그쵸.
우리 애가 이제 벌써 엄마한테 이런 것도 갖다 주는구나.
다 큰 것 같고, 네.
그래서 그런 걸 보자면 반대로 아이가 우리한테 무언가 서운하게 하거나 내 부탁을 좀 잘 들어주지 않으면 부모도 똑같이 아이한테 서운함이 막 드러나는 거예요.
음. 네. 맞아요.
네.
네.
넌 이 정도도 못해? 응? 너 친구 좀 봐봐.
음.
어?
음.
너 이 정도도 정리 못해? 네 친구 공부도 잘하고 방 정리도 얼마나 잘하는데?
음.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네네.
우리가 이렇게 부탁을 하고 살아요.
끊임없는 비교 대상, 네 친구, 옆집 남자. 네.
그렇죠.
<laughs> 음음.
저도 엄마한테 어려서부터 들었던 그 엄친딸은 여기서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네. 어.
다마고치 같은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네.
공부도 잘하고 미술도 잘하고 음악도 잘하고 얼굴도 예쁘고 또 부모님한테 순종적이고.
음. 야.
<laughs> 갑자기 슬퍼지네요.
네, 갑자기 생각. 근데 재훈 쌤이 더 잘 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제 학창 시절은 금기시되어 있기 때문에 <laughs> 다음으로 넘기고요.
네. <laughs> 다음으로. 네, 이거 열리면 큰일 나나요?
아, 뭐 그렇진 않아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가족들한테 부탁을 할 때 어떤 방법들이 좀 있는데요.
네.
그거를 좀 연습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우선 첫 번째는 원치 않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원하는 걸 얘기해야 돼요. 한번 들어보세요.
네.
야, 문 쾅 닫지 마. 뭐뭐 하지 마. 쾅 닫지 마 하면 벌써 문을 쾅 닫는 어떤 이미지가 연상될 수 있어요.
네.
그런데 누구야, 들어올 때는 문을 살살 열고 들어와 줄래? 하면 벌써 문을 살살 열고 빼꼼하게 바라보는 어떤 이미지가 떠오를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우리는 우리 머릿속에 그려진 이미지대로 행동하기가 쉬워져요.
아.
아이가 막 뛰잖아요. 뭐라고 얘기해요?
뛰지 마, 뛰지 마.
그렇죠. 바로 그게 부탁이었잖아요.
네. 네, 네. <laughs>
그럼 아이는 굴러다니고 두들기고 치고 이래요.
아.
복도는 조용하게 걸어다녀 줄래? 하면 아이들은 그렇게 행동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원하지 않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원하는 걸 얘기해야 돼요. 상대가 무엇을 해주길 바라느냐.
네.
그게 제일 중요하고요.
네.
<clears throat> 두 번째는 구체적이어야 돼요. 특히 아이들이 어릴수록 제가 제일 했었던 실수가 아이들한테, 제 아이한테도 너 친구들한테 잘해.
네.
너 학교 가서 잘해.
<laughs>
너 선생님한테 잘해. 뭘 잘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게 잘하는 거야.
또 자신감을 가져.
<laughs> 큰 꿈을 가져야 돼, 너.
<laughs>
큰 비전을 이렇게 얘기하잖아.
예, 예. 긍정적으로 얘기하려 치면 그런 방식인 거예요. 주눅 들지 마에서 아 그래, 긍정적으로 얘기하자면 원하는 걸 얘기해야지 자신감을 가져.
네. 아.
그러나 이것은 구체적이지가 않아요.
아. 너무 막연하고.
그러면 막연하죠.
네네.
그래서 아이가 그 행동을 잘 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 자신감을 가져 라고 부탁하고 싶다면 엄마가 뭐를 받는지가 중요해요. 공개 수업에 갔는데 우리 애가 선생님이 자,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했는데 우리 아이가 가만히 손을 안 들고 있어요.
네. 네.
그걸 보고 우리 애가 자신감이 없구나 생각한 거죠.
아.
그래서 아이가 학교에서 돌아오자마자 엄마가 아이를 붙잡아 놓고 누구야, 너 자신감을 좀 가져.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이는 혼란스러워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얘기해 보는 거예요. 엄마는 너가 수업 시간에 잘 모르더라도 일단 손을 들고 너가 방금 생각한 그 말을 선생님한테 해봤으면 좋겠어.
아. <laughs>
어때? 이건 아이가 할 수 있어요.
아, 그렇죠.
또 둘째, 너 학교 생활 잘해? 아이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몰라요.
<laughs> 네.
누구야, 네가 학교에 가면 교실에 들어가자마자 네 자리로 가기 전에 선생님한테 먼저 가.
음. 어.
그래서 선생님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네 자리 가서 준비했으면 좋겠어.
음. 음.
할 수 있을까?
어.
그러면 아이는 그대로 할 수가 있어요.
좋네요. 머릿속에 그림이 딱딱 그려지면서 생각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네.
그 부탁을 하는 방식이 가정 내에서 자리 잡는 게 정말 중요해요.
네. 아.
그러면 아이들은 사실 부모님한테 무언가를 자꾸 주고 싶어 해요.
음.
그건 인간의 기본적인 본성 중에 하나예요.
어. 네. 네.
그런데 우리가 그걸 잘 받으려면 아이한테 부탁하는 방법을 잘 연구해야 되죠.
음. 네.
그래서 원하는 것을 얘기하자.
음.
그리고 그것이 구체적일 필요가 있다.
음.
세 번째, 실현 가능해야 돼요.
네.
<laughs> 네.
<laughs> 야, 실현 가능한.
네.
음.
7살짜리 아이한테 너 빨래 다 하고 네가 빨래 개키고 방 정리해.
음. 음. 어.
이건 거의 실현 불가능하죠.
음. 네.
엄마가 빨래를 해서 개켜놓으면 네 팬티랑 네 양말은 너가 들고 가서 네 서랍 안에 넣어줄래?
음. 음. 음.
이건 실현 가능하죠.
그러네요. 네, 네.
예. 그리고 구체적이었고요.
음.
긍정적이었죠.
아, 이왕이면 할 수 있는, 네, 자기 스스로 성취할 수 있는 거를 시켜야 하면서도 성취감도 느끼고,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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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긍정적인 것도.
그렇죠.
예.
네.
부정적인 말을 해보면은요.
음.
그 전까지 했던 말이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어.
예. EBS에서 우리가 실험을 했었는데 세 가지 단어는 긍정적인 단어를 줘요.
음. 어.
쭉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행복한, 희망의 뭐 이런.
음. 음. 음.
그리고 세 단어는 그냥 중성적인 단어들을 줘요.
음.
마이크, 뭐 녹음실 이런.
음. 음. 음.
그 다음에는 욕이 나와요.
어.
예, 제가 이제 방송 심의가 있기 때문에 여긴 못하지만 욕이 나와요.
네. <laughs> 음. 음.
그러면은요. 자, 지금까지 어떤 단어를 들으셨는지 기억나는 대로 말씀해 보세요 하면 이 욕 전에 나왔던 그 단어들은 다 기억에서 거의 없어요.
기억이 안 나요. 야.
방금 들었던 욕, 그것이 머리에 확실하게 각인이 돼요.
만. 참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예, 우리가 가족들한테 혹은 누군가한테 요청을 할 때, 부탁을 할 때에도 원하는 것을 긍정적인 걸로 얘기하지 못하고 비난을 섞는다면 이런 식이죠.
예. 음. 음. 네.
일주일에 3번 청소하기로 했는데 이번 주에 한 번 청소했네. 넌 애가 왜 이렇게 게으르니? 하면 일주일에 3번 청소하기로 했는데 한 번 청소했다는 말은 기억에 안 남고요.
음. 어.
너 왜 이렇게 게으르니만 기억에 남는 거예요.
게으르니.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상대한테 부탁 아닌 비난을 하게 되면은요.
네. 네.
상대의 반응이 딱 두 가지일 거예요.
음. 음.
하나는 같이 공격해요. 내가 뭐가 게을러?
어. 음.
엄마는 항상 부지런해?
음.
엄마 엄마 방 가봐. 이렇게 얘기해요.
<laughs> 네.
두 번째 변명을 해요.
음. 음.
엄마 그게 아니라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형이 나를 자꾸 괴롭혀서 내가 못했고 동생이 어질러서 내가 못했고 엄마가 더 화가 나겠죠.
음. 음. 아. 음. 음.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상대로 하여금 어떤 행동을 유도하게 좀 부탁하기 위해서는요.
네.
내가 뭘 원하는지 아셔야 돼요.
음.
그걸 얘기하셔야 돼요.
음. 야.
정말 핵심적인 이야기네요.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알고 긍정적으로 얘기하고 구체적이어야 되고 실현 가능해야 되고.
네. 구체적이어야 되고요. 실현 가능해야 돼요.
와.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더 있는데요.
마지막. 네.
그것은 상대가 해줄 동의할 수 있는 그 의지가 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돼요.
아, 마지막은 확인까지.
해줄 수 있겠어? 할 마음이 있니? 엄마 말 듣고 너 생각은 어때?
야.
그렇게 물어봐주면 아이가 거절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승인을 하는 거죠.
네네. 네. 야.
부탁은 뭐예요? 거절할 수 있는 게 부탁이지 거절할 수 없다면 그건 부탁이 아니라 애시당초 강요였죠.
그렇죠.
예.
네. 마지막엔 yes와 no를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군요.
네. 그렇죠.
와.
그리고 우리 한번 자녀랑 엄마를 떠나서 우리 엄마들 한번 생각해 볼게요.
네.
살면서 우리가 요청을, 부탁을 잘 못하고 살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무슨 부탁 잘 못하세요? 평소에?
아, 글쎄요. 저도 남한테 이렇게 부탁을 잘하는 성격도 아니고 또 부탁이 오면 거절도 잘 못하고 <laughs> 좀.
예.
예, 예, 예.
그쵸. 그럴 거예요.
네.
제가 이 질문을요, 기업에서도 다 드려요.
네. 네, 네.
얼마나 재밌는 답들이 나오는 줄 아세요?
<laughs> 그래요?
<laughs> 어떤 남성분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laughs> 어떤?
저는요, 물건이 잘못 오면 환불이나 반품을 절대 못해요. 그러면서 이 구두, 자기가 <laughs> 신은 구두를 번쩍 들면서 이 구두, 이미 갈색 구두를 신고 계셨는데 이미 이 갈색 구두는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검은색 구두를 주문했는데 갈색 구두가 왔어요.
네.
그런데 전 그냥 신고 있어요.
아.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계시고요.
네네.
또 어떤 분은 반찬 가게 이렇게 밥을 먹다 보면은 양념게장이 반찬으로 나왔대요. 근데 이게 너무 맛있는데 직원을 보니까 좀 불친절해 보이더래요.
네.
그래서 이 한 그릇 더 달란 말 못했대요.
<laughs> 네.
그리고 우리가 부탁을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못하고 살아요.
그러네요.
예.
네네. 아, 저도 환불은 좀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네.
반찬 더 달라는 건 잘하는데. <laughs> 네.
그래서 우리가 좀 구체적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명료하게 그리고 실현 가능한 방법으로 그 사람에게 가능성을 물어가면서 해볼 필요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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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네, 이 양념게장 너무 맛있어요.
네. 네. <laughs>
제가 한 그릇 더 먹고 싶은데 갖다 줄 수 있을까요? 긍정적이고 실현 가능하고 의문형이고, 네.
네.
그리고 내가 뭘 원하는지 맛있어서 더 먹고 싶다는 내 마음도 표현이 됐죠.
네.
그게 중요합니다.
와, 그렇습니다. 너무 좋네요. 이런 대화법만 쓰면 양념게장 두 그릇, 세 그릇 더 갖다 줄 것 같아요.
네, 한 박스까지는 아니어도 한 10접시까지는 갖다 먹을 수 있어요.
<laughs> 기분 좋아갖고 얼마나 좋아요.
예, 예.
네. 아, 참. 어디 가서 부탁하면 다 들어줄 것 같아요.
그 부탁이라는 것을 제가 너무 못하고 살아서 막 간이 막 쫄깃쫄깃해지고 심장이 발랑발랑거리고 <laughs> 뭐만 부탁하려 그러면, 그리고 최악의 스토리를 써요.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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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해서 거절당하면 내가 완전 개망신이겠지? 그러면 말을 하지 말아야지? 그런데 아주 작은 부탁을 다시 안 볼 사람한테 해보면 그게 도움이 될 때가 많습니다.
어. 음.
예, 어려운 사람 말고요.
네.
다시는 안 볼 사람들 있잖아요.
네네.
예, 음식점 가면 종업원이 그럴 수 있는 관계예요.
음.
그럴 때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음.
그러면 대부분 이루어져요.
어.
대부분 이루어져요.
네.
아이들한테도 그걸 가르쳐 주세요.
음.
너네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구체적으로 상대한테 한번 말해봐라.
음.
그러면 사람은요, 긍정적으로 듣게 되면 어떻게든지 그걸 해주고 싶은 방향으로 나가요.
네. 와.
네. 제가 한 가지 그럼 질문을 드려볼까요?
좋습니다.
태은 쌤이 이걸 잘 배우셨는지.
네네. 네. 네.
자, 태은 쌤이 극장에 갔어요.
어, 네, 어.
영화를 보고 있는데 뒷사람이 자꾸 발로 쳐요. 의자를.
네.
낄낄낄거리고 팝콘도 막 이렇게 먹고 있어요.
가끔 막 던져, 팝콘도.
그렇죠. 그리고 막 웃음소리도 크게 들리고. 다른 건 내가 다 참겠는데 의자를 발로 차는 건 못 참겠어요.
아, 정말. 네, 네, 네.
자, 우리가 배운 방식으로 그 사람한테 어떻게 부탁할 수 있을까요?
죄송한데요. 제가 영화 너무 재밌게 집중하면서 보고 싶은데,
네.
발 좀 가만히 있어 줄래? <laughs> 어떻게 해야 돼, 뒤를?
네, 너무 잘하셨어요.
어, 네.
우선 첫 번째 제일 잘하신 거는 원하는 걸 표현하셨어요.
네. 네.
제가 영화를 편안하게 잘 보고 싶어요.
음. 음.
그 다음이 조금 이제 애매한 것들이 있는데요.
네네. 네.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해요.
음.
발로 의자 좀 차지 말아주실 수 있을까요?
음.
그럼 그렇게 해요.
어.
그런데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죠. 가능하시다면 선생님 발을 선생님 의자 밑으로 좀 넣어주시겠어요?
와.
하면 그 사람은 그렇게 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오. 야, 멋있다.
그리고 가능하시다면, 괜찮으시다면, 그건데 미안하지만, 힘드시겠지만 이런 건 좀 안 하셨으면 <laughs> 좋겠어요.
가능하시다면, 아. 음.
죄송합니다만. 네, 그럼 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만.
<laughs> 죄송하면 하지 마세요.
어.
라는 반응이 나오겠죠.
어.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 그것을 긍정적인 말과 구체적인 방법으로 실현 가능하게 의문형을 써서 부탁해보기.
네. 음. 음. 네. 네. 운영으로. 네.
예, 그걸 우리가 한번 이번 주 연습해보면 어떨까요?
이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네.
해보니까.
그렇지만 또 하루에 한 번씩만 연습하시면은요, 꽤 재밌으실 거예요.
<laughs> 네. 음.
네, 연습의 대상은 이렇습니다.
오. 네.
우리가 잘 보지 않을 사람들.
아.
이마트에 가시면은요, 네, 직원들, 네, 제가 질 좋은 생선을 사서 우리 가족들 좀 맛있게 먹게 해주고 싶은데요.
음. 직원들. 음. 음. 어.
누구누구 씨가 보시기에 여기서 가장 신선한 생선을 지금 저한테 좀 골라주실 수 있을까요?
어. 와.
한다면, 아, 가족들 맛있게 먹이겠다는데 골라주겠죠.
네네. 음음음. 야, 어쩜 이렇게 말씀을. <laughs> 진짜 이런 대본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도 지금 금방 떠올랐는데 이마트 가면 <laughs> 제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네, 아, 저도 해봐야겠네요.
질 좋은 생선을 먹고 싶은데.
그죠? <laughs> 간단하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laughs> 네, 네.
저 가족들한테 맛있는 거 주고 싶은데 어떤 생선이 제일 좋아요?
음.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죠.
그게 훨씬 자연스럽네요.
네.
<laughs> 질 좋은 생선을 먹고 싶은데. 네. <laughs> 좋습니다.
네.
네. 아무튼 처음에는 좀 이렇게 어색할 수도 있고 조금 부자연스러울 수도 있지만 하다 보면 이게 습관이 되면 와, 너무 말 예쁘게 한다.
네. 네.
너무, 네, 저 사람이랑 대화하면 너무 기분 좋다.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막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네네.
아이들한테도요.
네네네.
아이들한테도 말 안 하면서 제가 알아서 해주길 하는 그런 기대가 사라지게 될수록 우리는 상대하고 좀 더 거절을 잘 주고받을 수 있는 관계가 되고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서로가 원하는 것을 좀 잘 충족하면서 사는 가능성이 커져요.
아, 좋네요. 네. 좀 연습해갖고 우리가 우아한 엄마. 네.
네.
화 좀 덜 내고, 존경받는 엄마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laughs> 끝으로 우리 부탁하는 그 말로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라고 우리 아까 그 대화법으로 한번 말씀해 주세요. <laughs> 네.
네. 이번 크리스마스가 우리 모두에게, 특히나 맘스라디오를 들으시는 모든 애청자분들께 의미 있는 날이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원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크리스마스 날에는 가족 모두가 모여서 가능하다면 서로에게 1년 동안 감사했었던 것들을 하나씩 나눠보면 어떨까요? 어떠세요?
와, 너무 좋아요. 네.
<laughs> 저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이거 모닥불에 막 가족들이 모여있는 그런 그림이 재현쌤이 말하니까 딱 그림이 보이네요.
네, 네, 네. 아, 그러셨어요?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그림을 한번 또 보이니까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또 드네요.
그럼요.
네.
네.
모여서 선물도 나누고 좋은 말도 건네는 그런 시간.
네. 고마웠던 것들을 하나씩 한번 얘기해 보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다음 주에 그런 시간 가지시고요. 또 여러분의 사연, 방송 후기 마구마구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깊은 성탄 보내시고 다음 주에 이 시간에 뵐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엄마, 엄마, 이리 와. 이것 좀 들어보세요. 똑똑한 엄마들의 육아학교 맘스라디오.